요즘 초연결 5G 시대가 열렸지만 잘 터지지 않는 곳이 많죠. 아직 통신망이 제대로 깔리지 않았고 어디서 장애가 발생했는지 바로 찾기 어렵기 때문인데 국내 연구진이 머리카락 크기의 센서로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김건교기자가 소개합니다.
지금까지 통신망이 잘 터지는지를 보려면 기지국에 들어가는 최대 수백 개의 안테나를 한 곳에 모아놓고 전자파 특성을 살폈습니다. 그것도 수십 센티미터 이상의 먼 거리에서 측정하다 보니 개별 안테나의 성능 측정이 불가능해 장애가 생겨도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정확한 판단이 어려웠습니다. 5G 상용화에도 불구하고 아직 통신 성능에 대한 정확한 측정 기준이 없는 상황에서 국내 연구진이 답을 찾았습니다. 머리카락 크기의 초소형 광 센서를 이용해 공간 제약 없이 0.1mm 이내에 초근접거리까지 안테나 성능을 촘촘하게 들여다볼 수 있는 정밀 측정 기술을 개발한 겁니다. 대형 기지국은 물론이고 스마트폰에 내장된 개별 안테나까지 안테나 수나 크기에 관계없이 오차 없는 성능 측정이 가능합니다.
0.1mm의 초근접거리에서 안테나의 왜곡 없이 정확히 측정하여서 개별 안테나를 평가할 수 있는 방법뿐만 아니라 전체 시스템의 품질과도 관련된 측정을 성공적으로 하였습니다.
연구를 제안한 국내 대기업도 5G 단말기 양산 단계에 곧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이라며 무게를 뒀습니다.
이 기술을 양산 쪽에 바로 적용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개발 시간 단축 등 제조 검사 효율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연구진은 이 기술은 현재 인프라 구축이 한창인 5G 시대의 통신 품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이를 계기로 차세대 통신 측정 기술 개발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TJB 김건교입니다.